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의 눈앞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서 이 한 가지만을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그렇게도 어리석습니까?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 와서는 육체로 끝마치려고 합니까? 여러분의 그 많은 체험은 다 허사가 되었다는 말입니까? 참말로 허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율법을 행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소식을 듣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운 일로 여겨주셨다는 것과 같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만드셨다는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는 것도, 또 언젠가는 이 땅에서의 삶을 마무리할 것도, 또 병이 드는 것도, 건강하게 사는 것도, 또 돈이 있고 돈이 없는 것도, 자식이 있기도 하고 자식이 없는 것도, 이 모든 것, 삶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놓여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 그런 믿음을 가진 우리의 시선을 좀 넓혀서 이런 생각을 한번 깊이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아시죠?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믿음을 가진 우리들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그 사람들이 우리를 부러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합니까? 아니면 오히려 우리를, 믿음을 가진 우리를 걱정하고 안타깝게 여기는 것 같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을 너무나 질투하고 있는 그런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 자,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교회를 다니라고 요구합니다. 또 예수를 믿으라고, 또 예수 믿고 천국에 들어가라고 열심히 말도 하고 또 선물도 주고 온갖 애정 공세를 막 쏟아붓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우리를 보는 눈은 정말 어떨까요? 예수 믿는 우리를 부러워할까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를 그들은 정말 질투하고 시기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교회 자랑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만약에 우리가 조금만 큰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우리 교회는, 우리 목사님은, 또 우리 교회 프로그램은 얼마나 좋은지 아느냐고 정말로 말하면서 온갖 힘을 다 넣고 있잖아요. 자, 그런 우리들을 보고 있는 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우리처럼 되고 싶어서 안절부절 못하느냐? 제가 이걸 묻는 겁니다. 저는 죄송하지만 그렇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천국 이야기를 해도, 우리가 아무리 그 종말, 이 땅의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해도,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정말 정말 좋다는 이야기를 수없이 많이 해도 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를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저는 이것이 사실이고 이것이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자랑, 목사 자랑, 교회 프로그램 자랑, 건물 자랑, 헌금 자랑, 봉사 자랑, 구제 자랑, 뭐 선교 자랑, 뭐 이런 자랑. 우리끼리는 우리끼리는 와, 정말 대단하네 라고 서로 말할지는 몰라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귓등에도 들리지 않는 이야기들일 뿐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끼리의 생각으로는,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끼리, 자, 이 믿음을 가진 우리끼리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이 없이 지내는 것보다 하나님이 있는 것이 훨씬 낫잖아요. 우리끼리 생각은. 자, 믿음이 없는 것보다 믿음을 가지면 훨씬 힘이 나고요.
우리끼리는 무슨 일이 생겨도 교회라는 이 든든한 버팀목이 있으면 안심이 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평화를 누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은혜와 감사와 사랑을 나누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끼리는 그런 우리를 보는 저 사람들은 우리를 부러워하고 우리를 질투해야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끼리는. 하지만 그렇지 못한 이유가 여기에 똑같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정말 그렇다면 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를 부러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우리가 정말 그렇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이 있으니 정말 더 든든하십니까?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여전히 여전히 불평이 많습니까? 이 불평은 조금씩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있는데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기도하는 걸 보면 요구사항이 점점 점점 많아지잖아요. 자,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니까 우리는 더 힘이 나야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왜 자기 기분에 따라 좋을 때만 하나님의 은혜, 나쁘거나 안 좋으면 마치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화도 내고 짜증도 내냐는 겁니다. 좀 줄어들기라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좀 줄어들기라도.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거친 말을 쏟아내는 그 횟수가 없어질 수는 없지만 줄어들기는 해야 하잖아요. 자, 교회가 있으니 무슨 일이 생겨도 든든해야 하잖아요. 하나님이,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니까. 자, 그런데 교회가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근심과 걱정거리가 되고 있나요? 교회에 가니까 일만 하다가 오니까 힘이 들고 아프고 힘겹다고 짜증을 내고, 자, 그렇게 만들었다면 그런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교회가 든든하다고 느껴질까요? 자, 교회를 다니면, 교회에서 봉사하면, 교회에서 밥을 하면, 교회에서 뭔가를 맡아 행하는 리더가 되면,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면 더 행복해지고 더 감사가 풍성해지고 더 큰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됩니까? 더 행복해지면, 더 평안해지고 더 감사가 풍성해진다면 왜 그만둘까요? 왜 슬슬 피할까요? 왜 지쳤다고, 번아웃 됐다고 이렇게 말들을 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아주 속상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쏟아낸 말을 나누려고 합니다. 마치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날의 기독교, 오늘날의 교회, 이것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마구 이야기한 것과 비슷할 겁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에게 이렇게 쏟아냅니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요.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화가 난 것 같지요? 마음이 많이 상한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바울이 분명히 화가 이 머리 끝까지 가득 찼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것을 여러분들이 상상해 주세요. 자, 바울은 계속 쏟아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의 눈 앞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서 이 한 가지만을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아니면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그렇게도 어리석습니까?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끝마치려고 합니까? 더 거친 말투로 말을 이어갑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많은 체험은 다 허사가 되었단 말입니까? 정말로 허사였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율법을 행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소식을 듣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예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들은 한 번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 예수를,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를 믿게 되었더니 이전에는 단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은, 전혀 경험해 보지 못했던 일들이, 놀라운 사건들이 자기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의 이야기를 이 마음에 품었더니 슬픔을 걷어내는 힘이 생겨난 것입니다. 아픔이 치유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이 상황을 내가 바라보는 내 마음이 희망과 감사로 다 바뀐 것입니다. 내 주머니의 돈은 그대로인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려움이 점점 사라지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맞다. 이것이 은혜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구나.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이 누리는 행복이구나. 이렇게 갈라디아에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서 노래합니다. 흥얼거립니다. 왜냐하면 오늘 또 나는 이 주님과 함께 살 것이라고 다짐하게 되니 노래가 저절로 나오는 겁니다. 자, 하루의 수고가 다 끝나고 피곤한 몸으로 집으로 돌아오지만 씻고 밥상 앞에 앉, 앉으면 감사의 기도가 나옵니다. 왜냐고요? 오늘 또 주님이 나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행복하게 은혜로 감사로 매일의 삶을 이미 살게 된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태도를 확 바꾸더니 뭔가를 더 해야 행복한 사람처럼, 뭔가를 더 해야만 은혜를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뭔가를 해야 했던 과거의 삶이 있었잖아요. 힘들어도 그냥 사는 거지 하면서 사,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던 옛날의 삶에서 완전히 떠나서 이제는 행복을 누리며 살게 된 사람들인데 갑자기 또 뭔가를 해야만, 이 무엇인가를 해야만 한다는 그런 말하는 그 사람들의 말에 넘어가서 속아서 또다시 또다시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사람이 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로고스 공동체가 왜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교회를 운영하고 있을까요? 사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해야 할 것만 하고 있다는 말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다른 교회들처럼 이거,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하지 않는 것이고 스스로 기쁨과 감사한 마음을 담아 섬기는 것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아주 독특함인 것이지요. 왜 그렇게 할까요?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에게 쏟아낸 말과 똑같은 이유입니다.
우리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는 이미 예수의 이야기를 듣고 믿음을 고백한 우리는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 믿음으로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았다는 그 증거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감사와 은혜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뭔가 더 해야, 뭔가 더 해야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 우리가 뭔가를 더 해야만 천국에 간다고 한다면 오히려 그 말이, 이것이 거짓말이지요. 자, 봉사를 열심히 하면 천국행 열차에 올라타서 브이아이피석에 앉아서 가게 되나요? 자, 교회를 열심히 나오면, 특별 새벽 기도에 하루도 빠짐없이 나오면 천국행 급행열차에 탈 수 있나요? 교회 그냥 왔다 갔다 갔다가 뭐 안 오는 날도 있고, 이렇게 하면 뭔가 잘못될 것 같아서 그런 걱정이 너무 되어서 혹시 그렇게 하고 계신 건가요? 바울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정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었던 겁니다. 만약에 이 갈라디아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바울은 다시 한번 제대로 예수 이야기, 복음을 전해주려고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가 십자가를 향해 본격적인 며칠의 일정을 시작하였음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이날부터 사, 오일 동안 예수는 십자가를 향해 하루하루 한 걸음씩 걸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내일부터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지키면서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난주간에 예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예수가 십자가에서 받은 그 고통을 어떻게든 느껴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엉뚱한 결과를 낳게 될 가능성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오히려 십자가 앞에서 나, 십자가 앞에 서 있는 나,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의 진짜 모습을 꼭 점검해 주십시오. 예수의 십자가를 믿는 나는 그분이 주신 은혜로 오늘을 살고 있는가? 예수의 십자가를 믿는 나는 그분이 함께 하시는 위로를 오늘도 받고 있는가? 예수의 십자가를 믿는 나는 그분이 하신 일들을 오늘도 노래하고 있는가? 예수의 십자가를 믿는 나는 그분이 함께 하시는, 함께 하시기에 오늘도 든든해 하고 있는가? 이것을 꼭 확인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성령을 받았고 그 성령의 은혜를 따라 우리는 이 땅에서 구원을 얻은 기쁨과 감사와 행복으로 살아갈 준비가 된 사람들입니다. 이미 그것을 누리고 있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뭔가를 더 해야만, 어떻게 해야만 이 은혜와 감사가 더 채워지고 천국에 갈 것처럼 착각을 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갈라디아 사람들을 향해 쏟아부은 바울의 이 편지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옵소서. 오늘 또 이미 하나님의 사람으로 누리며 살 수 있는 그 모든 것, 오늘 또 우리가 누려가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상의 모든 삶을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또 세상 앞에서 당당히 살아가는, 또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